리플 현재 삼천오백칠십 원, 어디까지 더 떨어질지, 과연 다시 상승할 수 있을지 걱정이시죠? 칠월부터 세 달 동안 사천 원 위에서 머물러 주면서 오천 원대까지 한 번 더 도약해줄 수 있을 거라 기대감을 심어주었던 리플이지만 시월 십일 강하게 폭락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락이 거의 끝났다는 건데요. 기술적으로 보면 리플이 삼 년 정도 바닥 횡보하다가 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올랐습니다. 이때 바닥에서 두 번 지지를 테스트했던 자리가 있는데 여기가 그 이후 지지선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상승은 리플 승소가 확정되면서 나왔던 상승이기 때문에 이 지지선이 새로운 리플의 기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지금도 이 지지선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지지선이 방어가 되면 다시 사천 원을 넘어 오천 원을 노려볼 수 있고, 지지선에서 빠지면 이천 원대까지 보는 건데 지금 갈림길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이 지지선에서 지지받으면서 상승할 확률이 높은 이유는 우선 거래량을 보시면 앞전 상승 때 거래량이 컸지만 이 지지선을 한번 테스트하고 나서 그 이후에는 거래량이 없습니다. 기본적으로 기술적 원리에서 큰 상승을 위해서는 매물을 쌓는 작업이 필요한데요. 왜냐하면 건물을 올릴 때도 다음 층을 쌓기 위해서 아래층 바닥과 천장을 탄탄하게 쌓아야 그 위에 다음 층을 올릴 수 있는 것과 같은 원리인데 이걸 공구리라고 합니다. 여기서 지금 하고 있는 게 공구리 작업이면 상승, 아니고 물량을 분할로 던지고 있다면 하락이라고 볼 수 있지만, 우선 첫째로 지지선을 계속 지키고 있는 점, 여기서 오십 점 플러스라고 보실 수 있고, 거래량이 없는 점, 이게 또 이십 점 플러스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이 하락이 끝났다고 보는 이유는 대칭 이론 때문인데요. 이 하락 전에 보시면 지지선을 형성했고 저항선까지 네모 박스를 그린 다음에 아래로 붙여넣기 하면 저점이 정확히 일치합니다. 저점에서 정확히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이 대칭 이론이 유의미하다 볼 수 있습니다. 거기에다가 지지선까지 같이 있다? 그러면 여기서 또 십 점을 추가할 수 있겠죠. 자, 여기까지 총 팔십 점이죠. 그리고 앞전에 저점을 테스트할 때 거래가 많이 된 자리가 어딘가 보면 바로 이 지지선이 겹치는 자리입니다. 매물대가 형성이 됐다는 거고, 매물대는 곧 지지력을 의미하는데 여기서 지지선까지 겹친다? 대칭 이론까지 성공했다? 그러면 삼중 지지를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서 더 안 빠질 가능성이 높고, 그러면 리플 매수 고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가격이라는 거죠. 앞으로 상당히 저점이 될 수 있다. 이거 포인트고요. 홀더분들도 여기부터는 추가 하락을 걱정을 덜 하셔도 되는 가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리플 특징이 매물을 좀 길게 쌓는 경향이 있어서 지지대 부근에서 횡보가 필요하다는 거 인지해 주시고, 횡보하는 동안은 지지력을 키우는 것이기 때문에 상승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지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매물대가 가장 강한 자리인 점, 이것이 추가 이십 점입니다. 그래서 총 백 점이고요. 따라서 리플이 현재 약 삼천오백 원이지만 다시 사천 원 그리고 오천 원까지 올해 안에 상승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자, 그리고 리플 실시간 분석 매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보시면 공일공 육오오팔 삼육삼삼 번호 있습니다. 여기에 문자 일 보내시기만 하면 저희가 리플 정보방 초대를 도와드립니다. 정보방에서 제가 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요. 함께 리플 분석하고 또 코인 정보까지 받아보시면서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완전 무료니까 꼭 입장하시기 바라고, 입장은 이 주만 받습니다. 이 주 뒤에는 입장이 안 되시니까요. 이번에 꼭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정보방 꼭 참여하세요.